아멘. 오늘은 시편 33편입니다. 33편 1절과 <clears throat> 오늘은 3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3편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아멘. 꽤 오래됐는데 제가 찬양대 십계명이라는 책을 이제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대 십계명은 찬양대로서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로, 그러니까 음악적 기능이 아니라 찬양하는 사람은 어떤 마음으로 찬양해야 될까? 그랬을 때 엄청난 스킬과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는 자기 또 자신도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악기도 또 열심히 준비하고 또 악보도 볼 줄 알고, 그래서 자기 최선을 다하는, 그냥 아무 준비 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름대로 뭔가 준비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골자로 이렇게 책을 쓴 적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모든 것이 찬양이 되게 하라. 모든 것이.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오늘 본문처럼 마땅히 여호와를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땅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이 33편 전체의 주제를 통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열방과 개인, 그러니까 온 세계와 우리 개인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은 반드시 찬양받아 마땅하시다는 거죠. 반드시 찬양 받으셔야 되는데, 그래서 사실 이 시는 저자가 다윗은 아닙니다. 미상의 시이고 누군지 모르는데 감사 예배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 예배시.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을 조금 보면 이 시편 150편 가운데 표제가 있는 시가 116편이고 표제가 없는 시가 34편인데, 그러니까 이 시는 이제 이 표제는 보통 저자, 또 연주 방식, 악기, 저술식이나 배경 등이 언급돼 있지만 이 시는 이제 그 표제가 없어요. 그래서 언제 누가 어떻게 쓰여진지 알 수 없지만 추론해 보면 이 본시는 이제 고난에 관한 내용이 전혀 없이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과 관련된 내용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래서 감사와 기쁨이 모든 이제 열방과 개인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의 그 은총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추론하기는 혹시 앗수르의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18만 5천 명이 한꺼번에 몰살당합니다. 이제 하나님 성경에는 열왕기하에 나오는 18장에 나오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해서 이제 다 죽이죠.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는 전염병이 창궐했다 이런 뭐 추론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그때 남유다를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 힘으로 물리치었던 그 히스기야 시대에 있었던 그 배경으로 하여 감사를 노래한 것이냐, 또는 다윗 시대에 전쟁하는 아람과 암몬 연합군과의 승리 후 지었을 가능성도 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시에서 나오는 거 보면은 전쟁에서 승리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러한 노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의 배경이 어땠든 간에 이 시 전체에 통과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1절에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도 계속 우리가 얘기했지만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의로운 자가 어디 있어요? 그냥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즐거워하라. 그래서 찬송은 정직한 자, 이 의인과 정직한 자 동일한 용어죠. 정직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정직한 자는 이제 바른 자인데, 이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찬송은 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할 수 있는 요인들이 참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출발이 인생으로부터 출발하면 찬송이 안 나와요.
그 찬송이 나올 수가 없죠. 자, 우리는 저도 어제 저녁에 이제 어디 지평교회 가서 또 강의하고 집에 돌아오니까 뭐 거의 10시 반 뭐 이렇게 됐어요. 피곤하죠. 그 잠을 자요. 자면서 우리는 당연히 내일 오늘 아침 새벽에 일어날 줄 알고 잠을 자죠. 그런데 이 밤에 못 일어나는 사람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상대적 비교이긴 하나 이건 또 절대적이에요. 왜냐하면 인생은 언젠가 하나님이 불러가시거든. 그러니까 물론 하나님 나라 가는 것도 더 복된 일이에요. 축복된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구나. 하나님의 사명이 아직 나에게 있구나. 그러니까 아침에 눈을 뜨고 주님께 먼저 예배자로 나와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기쁜 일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초를 따지듯이 하나님을 우리의 이제 내면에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얼마나 감격스러운가 이거예요. 물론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에게 좋은 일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그 나 개인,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구원받은 자, 의로운 사람, 정직한 자. 그러니까 이들이 이 정직한 자의 개념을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뭐 바르게 사는 사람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은 얼마나 복된 사람이냐 이거예요. 그 사람은 그의 인생에서 늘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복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세워주시는구나. 이 축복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교육의 방법 중에, 기독교적 교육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게 있어요. 심력이라고. 너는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이제 너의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걸 기뻐하라는. 이 마음의 힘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마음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위기와 어떤 환난이 오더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든 하나님을 소망하는 거예요.
이제 어제도 <clears throat> 갔는데 하나님은 거기를 그냥 보내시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그래서 한 거의 2시간 가까이 예, 왜 책을 봐야 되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쭉 또 이제 설명했는데 그 중에 이제 어떤 분이 끝나고 두 분이 찾아오셨어요. 한 분은 교회 관계자고 한 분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이래요. 양평군에서 나온 거예요. 그 양평군의 학교 밖 동아리 애들, 이제 학교 밖에 있는 양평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동아리인데 좋은 교육이라 그래서 이제 왔는데 너무너무 자기가 이제 감동을 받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할 테니 혹시 많은 시간을 자기들이 못 뺏고 오전에 와서 이제 그 양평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이 독서 지도를 해줄 수 있겠느냐. 저야 좋죠. 또 군과 연결돼서 제가 그들에게 섬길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몰랐어요. 내가 가서 양평군에서 봉사할 줄, 섬길 줄. 그 아이들 섬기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거든. 얼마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참 감사한 거예요. 와, 하나님은, 그러니까 이제 이 심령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나에게 주어진 일을, 나에게 허락된 일을, 내게 주신 은사들을 감사와 감격, 기쁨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만들어주시고 세워주시고 이렇게 이제 컨택, 그러니까 그 접촉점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또 지평교회 이제 주일학교 선생님이 목사님이 갑자기 얘기했나 봐요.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못 왔대요. 그래서 꼭 와서 또 한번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얼마든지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면서 아, 참 하나님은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쓰임받게 하는구나. 우리를 사용하시는구나. 그러니까 나에게 허락된 삶의 내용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는 또 찬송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니까 찬송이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감사가 감사를 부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1절에는 이 우리 내면에 있는 절대적 감사, 절대적 찬송, 절대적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이제 수금이 비파, 이제 당시에 이제 현악기나 타악기, 그러니까 당시에 내가 동원할 수 있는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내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주변에는 내가 가진 악기, 동원할 수 있는 악기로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당연히 찬양받아 마땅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모든 사람이 악기를 다루지는 않습니다만 우리도 악기가 있어요. 목소리라는 악기, 몸이라는 악기. 찬송하라. 그래서 요즘에 이제 계속 저에게 <clears throat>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되뇌이는 거룩한 용어들이 있는데 어떨 때는 기도가 반복돼서 제 입술에서 나오고 그러니까 이제 무의식적으로도 계속 그게 나오는 거는 저는 성령이 시키신다고 봐요. 근데 요즘에 계속 나오는 것은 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 찬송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찬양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를 통해, 부족한 저를 통해 또는 교회를 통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찬양 받으시는 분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하나님은 찬양받아 마땅하십니다. 그 영광의 주를 찬송하라. 거룩한 하나님을 찬송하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에 대해 찬양하라. 그러니까 모든 것으로 계속 찬송이라는 고백이 나와요. 찬송이라는 고백이. 그러니까 그것이 제 개인적인 어떤 의지가 아니라 성령께서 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고 찬송할 수 있는 것들로 우리를 채우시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수금과 비파, 즉 가능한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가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새 노래로, 노래를 막 지어서 새로운 것들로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이제 옛날 말 공교희라 그러는데 아주 섬세하게 연주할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할 때 이제 뭐냐면 악기로도 찬송하지만 노래를 지어서 새로운 것으로, 새로운 악기와 새로운 악보를 들고 계속 하나님을 찬송하라. 즐거운 소리로. 오래 사는 사람 중에 한 사람 중 지휘자래, 지휘자. 늘 그런 좋은 음악을 들으니까, 그죠? 좋은 음악을 연주하고 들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려면 정말 하나님을 늘 노래하고 찬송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이제 제가 이렇게 자연, 생태, 창조 신학에 좀 관심을 가지면서 어제는 이제 텃밭에 있는 친구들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는데 어제는 이렇게 옆에 풀밭에 있는 친구들 영상을 담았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제작해서 이제 공급하고 있는데 도시 사람들 너무 좋아하죠, 그런 것들을. 그래서 이제 야생화도 있고 벌도 있고 파리도 있고 뭐 곤충도 있고 뭐 거미도 있고 새들도 있는데 보면 새들이 착착착 거리면서 얼마나 열심히 지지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게 뭐로 들리냐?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로 들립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을 이렇게 보면, 이 자연을 보면은, 이 창조 세계를 보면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고 하나님을 찬송하는지 경험하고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새 노래는 이런 거예요. 물론 새로운 곡을 지어서 우리가 뭐 편곡, 작사, 작곡한 사람 아니니까. 그 새 노래는 뭐냐면 그런 거예요. 매일매일 새로운 시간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죠. 오늘도 하나님 새 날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새 날에 맞게 내가 하나님을 또 찬송하고 경배하고, 그래서 하늘도 구름도 또 바람도 들판의 푸른 잎도 새들도 벌레들도 꽃들도 다 하나님을 뭐예요? 찬송하고 있죠. 마땅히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의인들, 정직한 자의 마땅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송하는 자는 구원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아서 찬송하는 거 맞아요. 그런데 구원의 열매가 뭐냐, 구원의 증거가 뭐냐, 당장 볼 수 있는 게 그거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 그리고 거룩한 열매, 성화된 열매 중에 하나가 또 찬송이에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즐거워하는 자, 기뻐하는 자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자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성화되는 하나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 단석교인들도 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단석리 전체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온 자연과 만물이 찬송하듯이 우리 모두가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래서 열방과 민족들과 교회들과 모든 성도들과 온 창조세계 전체가 하나님의 찬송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